안녕하세요. 비타코인 신팀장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카르다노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들어볼 건데, 브리핑 시작하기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코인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 네트워크에 wrapping된 BTC 토큰을 추가했습니다. 카르다노 경영진은 카르다노 테스트 네트워크에 wrapping된 BTC 토큰을 추가하여 네트워크 사용을 늘렸고, 또한 wrapping BTC를 추가하면 wrapping BTC의 유동성 증가 덕분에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DeFi 활동수가 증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카르다노의 네트워크 경영진은 사용자가 카르다노 블록체인에서 라이브로 아네타 BTC 프로토콜에서 wrapping된 BTC를 생성할 수 있다고 말했고, 이미 카르다노는 2023년 첫 몇 달 동안 고정된 총 가치의 크기를 늘렸기에 카르다노는 이미 분산금융 부분에서 이더리움과 같은 거대 기업과의 치열한 경쟁에 직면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프로젝트는 암호화폐 업계에서 처음 있는 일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wrapping된 BTC는 이미 시가총액이 40억 달러 이상인 가장 중요한 암호화 통화 중 상위 20위 안에 들었고, 기술적으로 비결은 투자자로서 wrapping된 토큰을 사용하여 신용잔액을 여기 BTC와 같은 외국 생태계로 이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진짜 비트코인이 담보로 예치되고 그 대가로 다른 곳에서 BTC 유동성으로 허용되는 1대1 비율의 토큰이 있으며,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WBTC가 된 것처럼 CBTC는 카르다노에서 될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으로는 카르다노는 NFT 공간에서 운영되는 프로젝트인 데드픽셀즈가 새로운 게임을 환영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파이마 엔진의 개발자인 파이마 스튜디오는 트위터를 통해 데드픽셀즈가 그들의 기술을 활용하여 곧 출시될 PXL Wars의 게임을 제작한다고 발표했고, 카르다노 커뮤니티 활동적인 회원인 세바스티안 길레모는 트위터에서 카르다노의 생태계에 큰 게임이 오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며 열정을 공유했습니다. 파이마 엔진은 개발자가 웹2 기술을 사용하여 on-chain 웹3 게임을 구축할 수 있게 해주는 웹3 엔진입니다. 파이마 스튜디오스는 연말까지 사용자 기반을 확장할 계획으로 자사 엔진을 활용하는 기업의 다양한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으므로 데드픽셀즈와의 파트너십은 블록체인 기반 게임 영역에서 엔진의 잠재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카르다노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는데 카르다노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카르다노와 같은 일부 레이어 1 블록체인은 네트워크의 매력을 높이고 플랫폼에 끌리는 사용자 수를 늘릴 방법을 계속해서 찾고 있고 이러한 블록체인의 조치 중 일부는 거의 효과가 없었으나 아마도 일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정서가 하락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으며 새로운 블록체인 및 투자 프로토콜에 직면한 치열한 경쟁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매일같이 카르다노의 이슈 및 시황을 체크하고 전망을 내놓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카르다노의 커뮤니티는 전반적으로 testnet 출시에 박수를 보냈으며 현재 카르다노 프로젝트의 잠재력은 적어도 이더리움의 WBTC에 의해 입증되었기에 미래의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wrapping된 토큰을 통해 카르다노 BTC를 사용하도록 허용할지 여부가 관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카르다노와 같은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은 위험을 수반하며 상당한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며 위험을 최소화하려면 투자자가 시장 뉴스 등을 참고하고 디지털 통화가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지식을 찾고 투자를 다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르다노 및 기타 암호화폐의 성능을 추적하는 것은 시장 역할을 이해하고 투자 기회를 식별하는 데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관련된 위험을 인식하고 종목 특성을 연구하는 것이 필수적이기에 저희 비타코인은 누구보다 빠르게 알기 쉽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카르다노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비타코인 구독자분들 모두 신중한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